찍겠습니다. 6일 걸려서 올라온 트랙터입니다. 6일 걸려서 올라왔는데 어제 날짜까지 치면 이제 7일 걸려서 지금 이렇게 이동 중입니다.
우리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우리 국민을 우롱하지 마라. 외세에 빌붙어 국민을 능욕하는 더럽고 야비한 정권아. 우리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우리 국민을 우롱하지 마라. 권력에 빌붙어 재기 속을 챙기는 조중동 쓰레기 신문아. 일제놈들도 군부 독재도 우리 국민들이 몰아내었다. 청원한다면 가르쳐주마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힘을. 더 이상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마라. 우리 국민들이 너희를 버리는 순간 그날로 너희는 끝이다. 일제놈들도 군부 독재도 우리 국민들이 몰아내었다. 청원한다면 가르쳐주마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힘을. 더 이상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마라. 우리 국민들이 너희를 버리는 순간 그날로 너희는 끝이다. 더 이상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마라. 우리 국민들이 너희를 버리는 순간 그날로 너희는 끝이다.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와, 진짜 이거 많은 친구 많아요. 남에게 훨씬 더 많아요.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눈물과 한숨을 딛고 절망의 장벽을 넘어 우리들의 사랑이 마침내 파도가 되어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지금 10만 원 올라갔고요. 20만 원 엄청나게 많아요.
눈물과 한숨을 딛고 절망의 장벽을 넘어 우리들의 사랑이 마침내 파도가 되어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눈물과 한숨을 딛고 절망의 장벽을 넘어 우리들의 사랑이 마침내 파도가 되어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맞아. 그리고 이렇게 아마 생각을 지금은 어마어마한 나오고 1,000명이 보니까 이게 몇 배가 아, 목사님
눈물과 한숨을 딛고 절망의 장벽을 넘어 우리들의 사랑이 마침내 파도가 되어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